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2022년 1월 29일 토요일이고요. 음력은 12월 27일, 일지는 임오일이라고 해서 말의 날입니다. 약사로는 2013년 평창에서 동계 올림픽이 개막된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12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순치상해요 동거분리라였습니다. 이 말씀인즉슨 다름이 아니라 입술과 이가 서로 그 동거를 하고 있는데 생각지도 못하게 그것이 분리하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재소복여요 탐소도일이라 재앙이 사라지고 복이 오게 되니 웃음으로 하루를 지내게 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강효규 범에 탁가일성이라 강호에 돌아가는 배에 노래하는 소리가 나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가장 단짝이 손해를 줄지도 혹 모르겠으니 유의하시면서 이 점 이외에는 큰 걱정 없는 하루를 보내시겠습니다. 다음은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수시병통에 사가여이라 이 말씀은 언제든 그때 그때 변화해야 그 일들이 뜻대로 이루어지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고신부조의 사사성취라 고신이 부조를 하니 일들이 성취하기가 이롭겠더라는 그런 뜻이죠. 신귀명고의 재금명상이라 몸이 귀해지고 이름이 높아지니 재복과 비단이 집에 가득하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전반적으로 그 신수재수가 좋은 날이시니 걱정 없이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사고한 거여 풍진불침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살펴보자면 한가한 곳으로 가게 된다면 풍진이 침범하지 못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약비개 업의 2차 원행이라 만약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바꾸지 않는다면 분명 멀리 떠나야 하는 일이 생겨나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분폐 미래 음양불거라 구름이 해를 가려 음과 양이 서로 조화가 되지 못하게 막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쉬는 것이 제일 좋겠는데 주의할 점은 이성과 혹 다투거나 멀어지는 일이 있겠으니 이 점을 주의해서 하루 잘 보내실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토끼띠 차례입니다.
진피 은택의 청운유로라 이 말씀의 뜻인즉슨 몸에 은덕을 입었으니 청운의 길이 있겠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길지 이거여 필요등리라 땅이 좋은 곳으로 가게 된다면 반드시 그 이익이 따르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운행우시에 재소복흥이라 구름이 가고 비가 내리니 재앙은 사라지고 복이 흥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좋은 운수가 열리는 그런 날이니 밖으로 나가 한번 그 이익을 만들어 보셔도 되시겠습니다. 부디 행복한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용띠 차례입니다. 비안한노여 배암향명이라 이 말씀은 다름이 아니고 날아가는 기러기가 갈대를 물고 어둠 속에서 밝음을 향해 나아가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물성 측 쇠여 이소고연이라 물건이 살아나고 쇠하는 것은 당연한 그 이치와 결과라는 뜻이죠. 재수는지여 성구소득이라 재수를 논한다면 정성을 기울이고 최선을 다한다면 그에 따르는 소득이 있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점점 운이 나아지는 하루입니다. 열심히 또 최선을 다해 전진을 하신다면 그에 따르는 이득도 있겠다니 성실하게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천안만열이여 거사의결이라 이 말씀인즉슨 여러 가지가 즐거움이 있고 기쁜 일이 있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간해균 아예 범사여이라 특히 집안에 골고루 편안하고 하는 일마다 여유롭게 진행되는 마음이 편안한 날이 되시겠답니다. 남방분리에 물이 출행이라 오늘 혹시 밖으로 나갈 일이 있으시다면 남쪽 방향은 불리하겠으니 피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것만 잘 기억하시면 오늘 하루 아무 일 없이 잘 보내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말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금일 연화의 종성대기라 이야기인즉슨 금이 단련되는 그 화로로 들어가니 마침내 크고 또 단단한 그릇이 되어 나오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신운 봉길에 입신양명이라 신운이기라고 그로 인해 입신을 양명이 이루어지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수유생재여 차인유해라 비록 재봉권 있어도 나를 떠나는 사람이 있겠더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 전체적으로 무난한 날인데 주변 그 지인 중 떠나가거나 사이가 혹 안 좋아질 수도 있겠으니 이 점만 잘 기억하고 넘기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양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심청 여수여 하우간에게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마음이 투명하고 맑아 그 액운이 침범하지 못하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일심불해여 필성대공이라 한 가지 마음으로 게을리하지 않는다면 그 반드시 성공이 따라오겠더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재물진진의 전장유익이라 이익도 따라오고 진진하겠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액운이 생겨도 다 그 물리칠 수가 있겠고 하던 대로 열심히 전진하면 성공을 이루게 되는 그런 하루이니 부디 좋은 하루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다음은 원숭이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행재유수의 향자목성이라 이 말씀은 행재수가 있으니 목성을 가진 사람에게 물어보면 그 답을 알겠더라는 뜻입니다. 외화내 응에 이런 천금이라 밖으로는 화하고 안으로는 합쳐지니 말 한마디가 그 천금이 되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매사신중에 중시육일이라 하는 일에 신중함을 기하면 전부 잘 풀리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다 잘 풀리는 그런 날입니다. 특히 횡재수도 있겠다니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은 날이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사다키 묘여 매매순성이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기묘한 그런 일들이 많이 생기겠는데 다행히 좋은 일만 있겠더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음양배합의 만물화생이라 음과 양이 잘 섞였으니 새로운 것들이 생겨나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제사형통의 인인성사라 일의 그 형통함이 있는 이유는 사람과 또 사람으로 또 이루어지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거 생각지도 못하는 일들이 생각나는 대로 다행히 결과적으로 좋은 일만 생기는 그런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하루 잘 보내시기를 저 역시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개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내 집 유독에 지사이묵이라 했습니다. 마음속에 그 덕을 가지고 있으니 일이 묵중하고 힘이 들어도 해 나가겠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환고위 현이여 만인앙시라, 본인의 그 위치가 상승하고 그 공이 나타나 여러 모든 사람들의 그 부러움을 사겠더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길경도문이여 적수성가라, 경사가 문 앞에 다다랐으니 이것을 잡으면 맨손으로 집안을 일으키는 것과 마찬가지가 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일도 잘 풀리겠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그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좌정반천의 소견불광이라 이 말씀인즉슨 샘물 옆에 앉아서 하늘을 봤더니 그 소견이 넓지 못하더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물못하 영의 필요손재라, 하던 일 외에 다른 일을 그 새로 벌리지 말아야지. 괜히 까딱했다간 손해만 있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득실유사의 수분위상이라 가질 수 있는 것, 가질 수 없는 것 다 그 이치가 다 있는 법이니 마음을 바로잡고 살아가시는 게 좋으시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하루 쉬어가는 날이니 재정비의 그 시간을 갖고 내일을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은 날이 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1월 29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설 연휴입니다. 올해도 코로나19로 인해 그 가족 간 모이는 것이 쉽지는 않으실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푹 쉬시면서 그동안 밀린 스트레스 잘 푸셔야겠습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날, 기쁜 하루 되시기를 기원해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운세 여운TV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